오늘은 육십칠 주년 제헌절입니다만 이 나라의 법치는 끝끝내 박래군을 구속시키고야 말았습니다. 제헌절에 자행된 인권운동가, 박, 인권운동가 박래군에 대한 구속은 박근혜 정부의 법치가 인권을 꽁꽁 동여매는 협박, 포박 정치임을 분명히 했습니다. 박래군 사일육 연대 상임 운영위원이 지난 사월 세월호 추모 집회를 주도한 혐의로 어젯밤 구속됐습니다. 김혜진 운영위원에 대한 구속영장 청구는 기각되었습니다. 박 상임 운영위원과 김 운영위원은 지난 사월 십팔일과 오월 일일 서울 광화문 광장 일대에서 열린 세월호 추모 집회와 노동절 집회를 주최한 혐의를 받고 있으며 경찰은 해산 명령에 불응한 혐의로 구속영장을 신청했습니다. 이로써 박근혜 정부가 얼마나 세월호 참사를 잊고 싶어 하는지 지우고 싶어 하는지 명명백백 밝혀졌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박래군을 구속하고 세월호 진실이 밝혀지는 것을 탄압하면 할수록 더 많은 사람들이 세월호 참사에 대해 다시 떠올릴 것이고 장기 기억으로 절대 잊을 수 없는 기억으로 남을 것입니다. 잘못 짚어도 한참 잘못 짚은 처사입니다. 공안 탄압으로 진실의 목소리를 외면한 정권의 말로가 어땠는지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가엾은 국민들을 그만 괴롭히고 통치자답게 잘못을 인정하고 사태를 수습해 나가는 담대하고 책임 있는 결단을 촉구하는 바입니다. 이상입니다.